자, 내려갑니다. 슈! 우리 깊은 동굴 도착. 여러분들 양쪽에 우리 또 타우, 백사자 타우 친구의 벽화가 그려져 있는데요. 우리 로스트밸리를 수호해주던 우리 타우 친구를 또 그리워하며 만든 벽화입니다. 우리 동굴 밖에 나가 멋있는 로스트밸리 동물 친구들 또 한번 살펴보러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동굴 밖에는 또 울창한 대나무 숲이 있습니다. 우리 대나무 잎이 굉장히 날카롭기 때문에 예쁜 손 창문 안쪽에 넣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고대 신전 들어왔고 여러분들 양쪽에 우리 코끼리 친구들 석상이 또 이렇게 등장하는데요. 네, 석상입니다. 우리 아시아 코끼리 친구들 그대로 본따 만들어서 실제로 보게 되면 이런 크기와 느낌이겠죠. 우리 앞으로 고대 신전 더 깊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또 석상 굉장히 잘 만들었죠. 우리 앞에 커브길이 있기 때문에 또 손잡이 잡아주셔야 되고요. 자, 빙글빙글 돌아갑니다. 자, 우리 이렇게 돌아서 육지동물 중 가장 큰 덩치를 가지고 있는 친구 한번 보실 수 있는데요. 우리 왼쪽에 있습니다. 하루에만 약 백 킬로그램의 풀을 먹고 약 오십 킬로그램의 똥을 싸는 친구입니다. 저 코끼리 친구들 똥 안에는요, 섬유질이 풍부해서 우리가 만들 수 있는 종이로도 만들 수 있는 똥을 싸는 친구입니다. 우리 이 친구들 코 안에 뼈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오, 맞습니다. 없습니다. 대신 약 십오만 개 이상의 근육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저 코를 손처럼 자유자재로 쓸 수 있는데, 우리 코끝에는 작은 돌기가 하나 있어 작은 강낭콩까지 지을 수 있는 친구들입니다. 우리 또 코끼리 친구 봤으니 또 다음 멋있는 친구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앞으로 쭉 가서, 자, 우리 왼쪽에 보시게 되면 코끼리 친구가 하나 더 있는데요. 자, 우리 이 친구가 바로 기네스북에 등재가 되어 있는 세계 최초로 말을 할 수 있는 코끼리 친구, 코식이 친구입니다. 사람의 지능 약 일곱 살의 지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저 코를 돌돌 말아서 사람의 입모양처럼 만든 후 휘파람 불듯이 후 불면서 좋아 등 간단한 말 일곱 가지를 실제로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여덟 번째 말로 사랑해 라는 말까지 배우고 있는 코식이 친구인데요. 제가 또 하나 둘 셋 하면 대원분들께서 다 같이 코식아 사랑해 한번 외쳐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코식아 사랑해. 나도 사랑해. 오, 코식이 친구 목소리가 저음이네요. <laughs> 자, 우리 다음 또 로스트밸리의 초원 사바나 이동하는데요. 여기에는 또 굉장히 키가 큰 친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왼쪽에 있는 우리 기린 친구들인데요.
자, 태어났을 때부터 약 백팔십 센티미터의 아주 큰 키를 가지고 태어나고 일 년에 약 일 미터씩 자라 최대 약 사에서 오 미터까지나 키가 크는 친구입니다. 우리 몸통을 보시면 갈색 바탕에 아이보리색 그물무늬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그물무늬 기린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옆에 작은 기린 친구는 또 마루라고 하는 생후 약 십삼 개월이 된 남자친구인데요. 굉장히 귀엽죠. 나중에 다시 한번 또 기린 친구들 만나기로 약속하고 반대쪽 보시게 되면 우리 멋진 패셔니스타 얼룩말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 친구들 무늬를 보시면 각, 각 똑같아 보이지만 각기 다른 무늬를 가지고 있어서 오래 보면 누가 누군지 구별을 할 수 있는데 이 친구들 무늬가 또 괜히 있는 무늬가 아닙니다. 우리 벌레와 해충으로부터 착시 효과를 일으켜주는 무늬여서 우리 벌레와 해충으로부터 보호해주는 무늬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 멋진 얼룩말 친구 봤으니 다음 또 예쁜 펠리컨 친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왼쪽에 있는 친구인데요. 이 친구가 잘 보이지 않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차가 정차하면 잠깐 일어나셔서 확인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우리 긴 부리를 가지고 있고 턱 밑에 피부가 쭉 늘어나 약 십이 리터의 물과 먹이를 저장할 수 있는 펠리컨 친구인데요. 오백 밀리리터 생수병을 약 스물네 개나 입안에 넣을 수 있습니다. 우리 이 친구들도 굉장히 특이한 특징을 한 가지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본인의 척추뼈를 입 밖으로 꺼내서 열을 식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또 굉장히 예쁜 우리 펠리컨 친구 한번 보실 수 있었고요. 자, 우리 자리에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왼쪽 멀리 있는 또 사파리의 사자 친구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자, sit down please. 자, 우리 왼쪽 멀리 있는 우리 사자 친구 하루에 약 열여덟 시간의 잠을 자고 약 여섯 시간의 사냥을 하는 친구들입니다. 우리 주로 아빠 사자가 집과 무리 등을 지키고 엄마 사자가 또 사냥을 하는데요. 우리 굉장히 평화롭게 쉬고 있는 우리 사자 친구들 또 잠깐 보실 수 있었습니다. 우리 반대쪽에 있는 잘생긴 일란드 친구 한번 또 보실 수 있는데 이 친구들 얼굴을 보시면 잘생긴 사슴과도 같고 몸통을 보면 소와 같은 친구입니다. 우리 이 친구들 사슴일까요? 소일까요? 우리 이 친구들 위가 네 개나 되는 소과 동물 친구입니다. 되새김질을 하고요. 도움닫기 없이 제자리에서만 약 삼 미터나 튀어오를 수 있는 친구이죠. 그리고 우유를 가지고 있는데 고지방 함유가 많이 포함되어 있어 살균 처리를 잘하면 약 팔 개월 동안 보관할 수 있는 우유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또 일런드 친구들은 같이 무리 생활을 하다가 나이가 들면 우리 늙은 수컷이 되면은 또 단독 생활을 하는 친구인데요. 우리 또 혼자 나이가 들면 혼자 지내는 친구입니다. 우리 저 나선형 모양의 뿔로 나무 뿌리와 감자를 또 캐서 먹는 우리 친구들인데요. 우리 일런드 친구들도 봤으니 또 다음 기린 친구 우리 가까이서 한번 보실 수도 있는 시간입니다. 우리 기린 친구가 또 컨디션에 따라 가까이 올 수도 있고 오지 않을 수도 있는 친구인데요. 우리 기린 친구가 가까이 왔을 때는 만지거나 소리를 지르시면 우리 너무너무 위험하시기 때문에 예쁜 눈과 렌즈로만 바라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린 친구 한번 제가 불러볼 건데요. 자, 우리 기린 친구가 자, 우리 조금만 더 앞으로 가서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천리나! 천리나! 간식 먹자, 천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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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 먹자! <laughs> 천리나! 천리나! <laughs> 어, 안녕. 그리고 여기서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일곱 살의 또 여자친구, 우리 그루 친구가 와줬는데요. 혀를 보시면 굉장히 긴 혀를 가지고 있습니다. 약 사십오 센티미터의 아주 긴 혀인데 육지동물 중 두 번째로 긴 혀를 가지고 있어요. 자, 자, 굉장히 이쁘죠? 우리 그루 친구. 또 기린 친구들은 입냄새가 나는데 우리 벌레를 내쫓아주고 건강하다는 의미의 입냄새입니다. 아, 우리 기린, 로스트밸리의 우리 기린 친구들 입냄새가 많이 나는데요. 자, 우리 또 그루 친구 인사하며 다음 친구 만나보겠습니다. 안녕. 안녕. 자, 우리 오른쪽 보시게 되면 또 슈렉 동키의 실제 모델인 아프리카 당나귀 친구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굉장히 귀엽게 생긴 친구인데 온몸이 근육질이어서 한 번에 약 백오십 킬로그램의 무게를 가볍게 들 수 있고요. 또 굉장히 똑똑합니다. 한 번 갔다 온 길은 절대로 잊지 않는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날씨가 더워서 예쁘게 또 미용을 해준 우리 당나귀 친구입니다. 우리 사바나에 있는 동물 친구들 살펴봤고요. 우리 다음으로 더 멋지고 이쁜 친구들이 있는 평화의 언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또 앞에 커브길이 있기 때문에 손잡이 잡아주시고요. 자, 빙글빙글 돌아서 우리 오른쪽 보시게 되면 코끼리 친구 다음으로 덩치가 큰 코뿔소 친구가 있습니다. 다리 한쪽의 무게만 약 이백 킬로그램에 달하고요. 로스트밸리 평균적으로 약 천팔백 킬로그램, 최대 약 이천이백 킬로그램의 몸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 뿔에는 케라틴이라는 사람의 손톱과 똑같은 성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뿔을 가지고 있는데 이 뿔이 만병통치약이라는 헛소문이 퍼지게 되면서 멸종 위기종으로 분류가 되어버린 친구예요.
우리 이 친구들도 시력이 나쁜 대신에 청력이 되게 좋은데 여기서 에버랜드 정문까지 소리가 들립니다. 약 이, 삼 킬로미터 밖의 소리를 들을 수 있고요. 저동시에 백 미터를 약 팔 초 만에 뛸 수 있는 엄청 빠른 친구입니다. 우리 코뿔소 친구 중에 오른쪽에 있는 친구가 우리 이샤, 왼쪽에 샤피라고 하는 코뿔소 친구들인데요. 우리가 한 번씩 관심을 가져줘야 될 친구들입니다. 우리 반대쪽 보시게 되면 예쁜 홍아 플라밍고 친구들도 있는데 우리 이 친구들 태어났을 때는 흰색과 회색 등 무채색으로 원래 태어나는 친구들입니다. 하지만 주식인 게와 새우의 붉은 색소로 저렇게 예쁜 색깔을 가지게 되는데 우리 이 친구들 부리를 맞대게 되면 어떤 모양 나오는지 아시는 분? 어, 맞습니다. 우리 또 하트 모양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우리 로스트밸리에서는 사랑의 대신 홍학해라는 표현 쓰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양쪽에 있는 또 사랑하는 가족, 친구, 연인분들 한번 바라봐 주시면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사랑의 대신 홍학해라는 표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홍학해. <laughs> 자, 우리 또 로스트밸리의 이 동물 친구들 한번 살펴봤는데요. 우리 동물 친구들 대부분이 멸종 위기종으로 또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이 동물 친구들에게 한 번씩 또 관심을 가져주신다면 저희와 함께 만날 수 있는 시간들이 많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탐험을 떠났던 탐험대장 앤디고요. 여러분들의 안전을 책임져 주셨던 우리 멋진 제어 캡틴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또 날씨가 또 점점 더워지고 있는데요. 우리 수분 섭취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또 에버랜드 열 시까지 하고 있는데 아홉 시 이십 분에 불꽃놀이가 예정이 되어 있어요. 정말 재밌기 때문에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또 나가시면 오른쪽 기둥에 칭찬 큐알코드가